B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고 A는 왼.
아, 맞아요, 맞아요. B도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날아가가지고 계단 있는데 그쪽으로 해서.
걸리지 마는데.
여기 우선 창문은 계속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저기 바스티온 있고 그러면은 줄줄이 터지니까 창문은 안 보이거든요. 한 조로 쏘지 않는 이상.
어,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고?
티티티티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저쪽에 나오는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앞에 솔저 있어요.
아니 아니요, 저 왼쪽에 왼쪽에 혹시 막
왼쪽에 솔저 있어요. 왼쪽에. 막아놔야지. 안 보이.
우리 날아가는 자리예요?
어, 아니요 아니요 그쪽 말고 그냥 정면에요.
아, 그냥 옆에 문에.
솔저 하나 있고. 자, 앞장설게요.
사, 삼, 이, 일.
네.
공격을 시작합니다.
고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무시 무시 무시. 아, 그 벌써 트레이 그거 쓰면 안 되는데 부스터. 자, 갑니다. 우!
<laughs>
한 번 더.
어, 트레이서가 발견했고요.
어.
가면서 맷.
하나 여기.
이게 딜이 엄청 세더라고요, 진짜.
하나씩 처리하자, 하나씩.
디바 모여가지고 쏘면은.
근처에서 때리면 돼, 근처에서. 포탑 포탑 포탑. 오케이, 포탑 컷. 아, 이거 뒤에 트레스.
자, 라인하르트 저, 저대로 떨어지나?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다.
안 떨어졌네. 라인하르트 주먹으로 한 대만 치면 죽고요. 아, 메르시가 있구나. 잡았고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와, 살려줬어.
이걸 다 살리나? 바꾸자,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이건 이제 한 번 실패하면 끝이야. <laughs>
자, 주, 주 캐릭으로 가죠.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네. 바꿔.
여기 위도우메이커.
붕 떠서.
지점 확보 중.
트레이서.
오야, 어. 했고요. 아, 못, 못 날아. 저거는 왜요, 왜요?
죽을 것 같네.
트레이서 잡았고요.
좋지 않네요.
우선 좀 오실 때까지 여기서 그냥 견제만 할게요.
왼쪽에 김병장.
김병장.
아, 죽었다. 저 궁 생겼는데 이거 한번 중앙에 모여가지고 쭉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충전 중입니다.
어떤 거요? 아, 오!
가동. 거점을 점령하는 중입니다.
들어왔어요? 전 들어왔어요? 아, 저게 궁 썼어.
일단 도착했다 바로.
솔저가 궁을 썼네.
어떻게?
목표를 포착했다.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거점을 취하는 중이요. 함께해 주시오.
아, 포탑 포탑.
포탑 어딨죠? 저기 포탑이구나.
아우, 죽는 줄 알았. 아, 죽었대?
포탑 터뜨렸는데
적 포탑 파괴.
죄송 죄송. 조금만 빨리 써야 될 것 같아. 위에 트레이서.
석양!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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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어.
<laughs> 와, 용감했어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석양! 맥크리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맥크리 떨어뜨리고 싶다.
일단 메르시 컷.
맥크리 잡았네. 자, 점령 거의 끝났고요. 이거점. 용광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아무도 없는. 아, 맥크리가 있구나. 오야야야야야.
훨씬 나아졌어.
뭐였지?
중력자 준비 완료. 지점 확보 중. 적 포탑 제거.
아, 트레이서.
에, 둘 다 잡았고요.
트레이서 뒤 있어.
트레이서. 목표 포착! 목표!
포탑 발견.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엉뚱한데 <laughs> 각도가 안 맞았어.
어, 오.
와. 아, 정신 팔려가지고 보지도 못했네, 이거 게이지. 수고하셨습니다.
최고의
<laughs> 개미.